쿠하쿠하 팔로우, 구독, 추천 눌러줘.
떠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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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빼로 형을 살릴 수 있을까?
오케이.
일단 가는 중.
나이스.
잠깐만. 어, 씨발 이 길이 아니네? 잠깐만. <laughs>
<laughs> 저희 바로 못 가요? <laughs>
아, 내 눈! 들어. 나 가는 중.
와, 딴 팀이야 미친. 안 쏘길 잘했다.
형 움직이는 거 안 보여.
내 집에 2층에 있어. <laughs> 한 명은 죽였고 한 명은 적팀이 또 딴 적팀 잡았고.
2층에?
응, 2층에 있어.
2층 창가에 보이는 건 없어요.
2층이요?
어, 2층 내 머리 위에 있어 그냥.
창가에 보이는 건 없어요.
시체 파밍 중, 시체 파밍. 내 바로 머리 위에 있어 그냥. 나 지금 스크스 한 자루 들고 지금 욕노리하고 있다.
일단 붙을게.
아, 붙지 말고 있어.
120m.
붙지마, 붙지마 그냥. 사려 그 근처에 있을 거야 더.
내 머리 위에 한 마리.
아, 근데 레전드였다. 2층에 존나 감각으로 쬐는데 레전드로 잡아버리네.
매드무비 각인가요?
각이죠, 각이죠. 안 나온다. 존버한다. 이거 시체 자기 건 먹고 싶을 텐데.
잠시 후.
근데 형 얘 총 쏘는 거 좀 살벌하다.
어, 알아.
어, 확인. 아, 얘네가 우리 앞에 갔던 애야.
<laughs>
뭐야 이거. 어, 마무리하고 와, 마무리하고. 나이스. 도망가자.
<laughs> 졸라 웃기네.
근데 쟤네들 신경 안 써. 딴 팀인 것 같아.
어? 이게 사람인 것 같은데?
아니야, 봇이야 이거.
사람인데?
사람이네? 내 앞에 쪽에 있었거든.
어, 손잡이 좀 있으면 주라. 이게 사람이 앞에 붙는 거.
손잡이?
어.
없어. AR 소음기 있다 형.
아니야, 괜찮아. 이거 사람인데.
나 일부러 천천히 쐈는데 저 새끼 너무 쏘네?
나도 컴퓨터인 줄 알았어.
나 컴퓨터인 줄 알고 나 일부러 헤드 쫄라고 쳐다보고 있었거든?
응, 응.
실험하려고. 갑자기 이상해 뭔가.
보급인데?
보급이다. 얘가 보급이 없거든 형?
응. 갔다 와봐. 뭐 있는지.
오우.
뭔데?
형님 어그 있습니다.
응? 안 쓴다.
저 어그 씁니다.
이 근처에 사람 소리가 많이 나. 사람의 향기가 많다.
앞에.
어, 사람인데.
움프드네 이거?
어, 움프 요즘 많이 써.
우측에도.
이거 많은 곳에서 사람의 냄새가 느껴진다. 근데 안 보인다. 죽여야 되는데 빨리.
쪽에 뒤쪽 전장 났다. 씨발 가자.
어.
실로 밑줄매님 어서오세요 푸하하.
대체 몇 명이야, 씨발.
여기 왜 다 있냐 얘들? 쌈미인데? <laughs> 진통제 하나 먹고 갈게요.
음.
드링크 하나 드링크. 나 옆에 각으로 보는 중.
여기 카고팔 소리. 저기 저 집이네, 저 집이네.
저 앞에 있다. 저 앞에 있지.
어, 바로 앞에도 있는데 잠깐만.
찾았다 찾았다 찾았다. 집에 앞에 하나. 또 우측에도 있어.
하나 잡았고.
예, 우리 양각 봐야 돼. 왼쪽에도 있어.
어.
건너편 집에도.
앞뒤 다 있는 것 같은데.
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아, 아니 사람이야 사람.
보신가? 내 앞에 사람?
또?
어, 근데 쓰러져 있어.
내가 잡은 거 아니야?
아니, 아니, 아니. 형 말고 이거 말고. 다시 올라갈게 나. 이거 위험하다. 얘네 둘 다 기절이었거든? 뒤쪽 봐봐. 옆에 쪽 볼까? 아니면 저 시체 쪽을 볼까?
어, 오늘 다 봐야 될 것 같은데.
우리 양각 심한데?
킬 존나 먹네 개새끼들. 우리도 좀 먹자 이 씨발놈들아.
쫄로 가자, 쫄로 가자, 쫄로 가자. 쫄로 가자. 개새끼들.
그만 먹어. 우리 거야.
우리 거야! <laughs> 우리 거야, 이 개자식아. 저기 우측에.
라카인데?
창고 바로 뒤에 하나 있다. 뗏목에. 뗏목 보이지? 지금 앞에. 담벼락.
잠깐만.
아, 식생. 씨.
어? 뭐야? 어,
야, 이거 봇끼리 싸우는데? 봇이 아니야. 쟤 봇 같은데? 형이 지금 방금 쏜 애 오른쪽에 있는 애 보이지?
어, 오른쪽에 있는 봇 아닌 것 같은데?
근데 둘 다 사람이야, 형. 내가 저번에 내가 쏜 애 사람이었어. 뭐야? 근데 왜 저렇게 싸? 나이스. 얜 좀 아닌데? 얘 사람인데? 형, 나 5탄 잠깐 수급 좀 할게. 5탄 너무 없다. 탄이 없다, 탄이 없어. 집에도 탄이 없네? 쓰레기 같은 게임.
라카이에 근데 내 생각에는 아까 뛰어다녔거든. 마지막에 한 놈이.
하나 뛰어다녔어.
그 컴퓨터 아니고 사람인 것 같거든.
나 저 시체 먹자. 아까 우리 있던 집에도 지금 사람 왔네. 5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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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탄.
아, 밑에 앞에 있다.
창고에?
어, 창고 있다.
형 빠져나간다, 빠져나간다.
킬.
아, 씨.
확킬 확킬 확킬.
폭탄 맞췄는데.
얘 근데 존나 웃긴 게 뭔지 알아? 앉아서 그냥 나 쳐다보면서 쐈어. 날 호구로 보는 건가?
우리 잡다 보니까 자기장 왜 이렇게 좋아졌냐?
개새끼. 어 뭐야? 형 의료킷 두 개다. 일로 와봐. 형 의료킷 하나.
아, 나 괜찮아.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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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얘는 왜 데키기 하나도 없냐? 형 나 아직 붙는 중.
어, 이 근처에 있어. 나 싸우는 거 아니고, 나 지금 위에 있거든, 지금. 근데 총 쏜다.
뒷각 보고 있어 옆각이라. 어 어디 있냐?
아, 가린다.
어디 위치?
내 바로 앞인데.
알핑? 아 집 방금 붙었다. 집 붙었다. 형 앞에 집 붙었다. 지금 자기장 오는 집. 왼쪽으로 튀어나온다 이거.
어. 근데 한 대 박아놓은 거.
어디 있는데? 여기 있다. 나이스. 아프리카 TV. 데킹 내놔 데킹.
트위치가 이겼다. 개새끼들.
개새끼들.
감히 킬을 담아?
우리가 못 먹은 거 씨부레. 여기 집 확인했지?
아, 여긴 앞에 건 안 했고, 여기 안에도 제대로 확인 안 했어.
잠깐 기다려자. 도핑하고 가자. 야.
어, 도핑했어, 나 한 번. 근데 집에서 한 마리가 나오긴 했어. <laughs> 쏘고 있으니까. 여기는 끝일 것 같긴 한데, 이제 라카이, 어?
어, 뭐야?
사람이냐?
가자. 어 사람인 것 같은데?
사람이다. 이 앞쪽 집이다.
잡자.
이게 느낌이.
어. 어 왼쪽으로 뛴다. 왼쪽 형. 그쪽으로 형 쪽으로 올라간다. 형 쪽으로 올라가.
형, 내 쪽으로 가면 몰라.
형 앞에 여기 능선 앞에 바로, 그러니까 언덕 바로 건너 앞에 있어.
끝.
나이스. 우리 보슬 니가 처먹어 감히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우리 보슬 니가 처먹어. 아 나 너무 처음에 나 너무 처음에.